제가 청땡 국제학교에 다니는 친구에게 수업 시간에 읽었던 원서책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기억에 남니? 라고 물어봤었는데요. 안녕하세요. 영어 강사 크리쌤입니다. 오늘도 제 채널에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. 지금까지 제가 레벨에 맞는 다양한 원서책들을 소개했었는데요. AR지수 영 점에서 일 점대, 일 점에서 이 점대, 얼리 챕터북까지 부모님들의 반응이 아주 좋았었습니다. 혹시 이 영상들이 궁금하시다면요, 아래 설명란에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이 영상들이 반응이 좋은 이유를 생각해보니 남들이 좋다고 한 책을 제가 소개한 게 아니라 제가 직접 아이들에게 피드백 받은, 저도 읽어보고 좋다고 생각되는 책들을 소개해드렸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오늘도 책만큼은 깐깐하다고 생각되는 제가 국제학교 필독서 중에서 이 책만큼은 꼭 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되는 AR지수 사 점대 일곱 권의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중 몇 권은요, 저희 아이들이 인생책이다 라고 뽑은 책도 있는데요. 이 채널을 시청하시는 자녀들이 이 책만큼은 꼭 읽었으면 좋겠습니다. 크리쌤 채널이 좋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 책은 바로 짜잔! 집에 세 권이나 있더라고요. 바로 그 유명한 샬롯 웹입니다. 너무 유명한 책이라서 이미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AR지수 사 점 사이지만요, 스토리를 아이들이 아는 경우가 많아서 비교적 쉽게 읽더라고요. 이 책은 미국에서도 아이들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는 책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요. 천구백오십삼 년 뉴베리 아널상을 수상한 작품이기도 합니다. 이 책은 저희 아이 학교에서 중학교 일 학년 때 영어 시간에 읽었던 원서책이기도 한데요. 이 책만큼은 부모님과 아이들이 함께 보시면서 이야기해봐도 매우 좋은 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책은요, 바로 Out of My Mind 라는 책입니다. 뉴욕타임즈 베스트셀러 일 위에 빛나는 책이고요. AR지수 사 점 삼으로 비교적 쉽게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. 저는 이 책을 꼭 추천하고 싶은 이유가 있는데요. 장애라는 것에 대해서 한 번 정도 좀 깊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책이 아닐까 싶습니다. AR지수는 높지 않지만 이 책에 등장하는 주인공이 초등학교 오 학년이기 때문에 주인공의 그 미묘한 감정선을 읽으려면 초등학교 오 학년 사이에 아이들이 읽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부모님이 읽어도 너무 좋은 책인 것 같아서요. 저희 내년에 모아자 마을에서는 원서책을 정해서 부모님들도 한 달에 한 권씩 정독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그 중에 제가 선정해 놓은 네, <laughs> 책이고요. 많은 부모님들께서 원서 읽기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 책은 바로 Number the Stars입니다. 제가 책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책이 너무 많아서 어디 있는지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.
에이알 지수 사 점 오의 책인데요. 글밥은 상당히 있는 편입니다. 제가 이 책을 읽었던 그때의 감정을 잊지 못하는데요. 어, 그 매 장면 장면이 너무 그려지면서 심장이 정말 쫄깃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독일인이 덴마크를 점령하던 시기의 이야기인데요. 이 스토리가 유대인 친구가 나치로부터 위협이 있자 그 가족들을 보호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흥미진진하고 또 무섭기도 하고 아, 다음에 어떻게 될까 궁금하기도 한 정말 재밌게 읽었던 작품이기도 합니다. 제가 청땡 국제학교에 다니는 친구에게 수업 시간에 읽었던 원서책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기억에 남니? 라고 물어봤었는데요. 그 친구가 바로 가장 먼저 이야기했던 책이 Number the Stars였습니다. 이 책도 정말 강추드리는 책입니다. 네 번째 책은 바로 Holes입니다. 너무 유명한 소설이죠? 이렇게 한국 책으로 구덩이라는 책으로도 번역이 되어 있는 유명한 책인데요. 제가 예전에 이제 교과서를 쭉 보다 보니까 중학교 삼 학년 동화교과서인가 중학교 삼 학년의 수준으로 각색되어서 이 스토리가 나와서 어? 이렇게 중학생들도 읽는구나 했던 기억이 납니다. 이미 영화로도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영화로도 함께 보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이 책을 제가 특히나 더 추천하는 이유는요. 이 책은 처음 읽었을 때보다 반복해서 읽었을 때 제가 더 재밌다고 느꼈던 책 중에 하나고요. 책의 곳곳에 복선들이 있는데 반복해서 읽다 보니까 그 복선이 보이더라고요. 아이들이 반복해서 좀 정독하기 좋은 책 하면 저는 Holes를 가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복선 찾기 재밌거든요. 그리고 다섯 번째 작품은요. 로알드 달의 The 비에프지입니다. 이 책은 뭐 제가 길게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추천만 드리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. 에이알 지수가 사 점 팔 정도의 책이고 역대 최고 판타지 소설 백 위 안에 늘 드는 책이기도 합니다. 사실 저는 이 책도 좋지만 James and the Giant Peach 이 책도 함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 책입니다. 바로 너무 귀엽고 깜찍한 책인데요. Flipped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은 제가 예전에 인스타로 한번 추천드린 적이 있었었는데요. 에이알 지수 사 점 팔 정도의 책으로요. 글밥은 꽤 있는 편이고 청소년 로맨틱 코미디 소설로요. 관점이 되게 특이한 책이에요. 한 장면을 놓고서 그 여자친구가 얘기하는 관점과 이 남자친구가 얘기하는 관점이 조금 달라서 한 장면을 서로 다르게 얘기하는 것이 저는 되게 재밌더라고요. 영화로도 나와 있는데요. 영화로 보셔도 정말 재밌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책입니다. 바로 매니악 매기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은 미국 교사협회가 추천한 백 대 추천 도서 중에 한 권이라고 하는데요. 늘 등장하는 내용이긴 하지만 인종차별과 불평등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. 대부분 이런 책들은요, 흑인에 대한 이야기만 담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 책은, 이 책은 폭력의 일상인 백인 가정과 또 그렇게 방치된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도 나와서 더 기억에 남는 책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요, 국제학교에서 읽는 책 중에서 AR지수 사 점대 책 중에서 그 중에서 제가 좋다고 생각되는 일곱 권의 책을 소개를 드렸는데요. 내년에는 부모님들과 함께 매달 원서책 읽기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오늘 소개드린 책들은 반드시 우리 아이들도 좀 봤으면 좋겠다고 생각되는 책들을 제가 추려서 추천드렸고요. 오 점대 이상 국제학교에서 읽는 책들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추후에 이런 좋은 책들을 부모님들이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도록 공구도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부모님들과 아이들을 늘 응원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See you!